네, 가져왔습니다. 올영세일 랄랄랄랄라. 올영세일 영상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 조금 늦어서 죄송합니다. 혹시나 본인이 제품을 당장 써보지 않아도 되는데 구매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온라인에서 가급적이면 구매하세요. 이게 충동 구매도 방지할 수 있고 쿠팡이나 화해 이런 거랑 최저가도 비교하면서 구매하기 쉽단 말이에요. 나는 가성비를 좀 더 많이 챙기는 학생이다 그러면은 제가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요 영상 있죠? 돈 낭비 안 하는 방법에 대해 되게 자세하게 잘 풀었거든요. 한번 꼭 봐주시고, 2024년 6월 요번 여름 올영 세일에서는 특히나 이제 평소에는 비싸서 좀 돈 아까운데 올영 세일 때는 사기 좋은 것들, 이런 것들로만 좀 준비를 해봤어요. 한번 같이 봐봐요. 첫 번째, 식물나라 워터프루프 선크림. 이거 식물나라는 스프레이도 있고 선크림도 있는 거 아시죠? 근데 이 식물나라 선크림이랑 스프레이는 사실 얼굴보단 저는 몸에 좀 많이 발라요. 물놀이 가든가 땀을 많이 흘리던가 그러기 때문에. 제 주변에서도 그렇지만 평소에는 뭔가 사기 좀 돈 아깝다? 재작년 여름 쇼츠 그 짠돌이 아저씨 편에서도 제가 스프레이 추천드렸었죠. 100ml짜리여서 용량도 꽤 크고 이렇게 살짝 하얗게 백탁이 있습니다. zinc oxide 베이스라서 팔다리 같은 데는 이런 선크림이 저는 지속력이 더 좋은 것 같았다. 아무튼 보이면은 사세요. 요거 좋아요. 다음, 셀퓨전씨 AD 클리어 선스크린 100 더블 기획. 제가 혼합자차로 예전에 빨간색 오리지널을 좀 추천을 많이 했었는데 그게 약간 기름진다는 의견이 좀 많아가지고 그때 이후로 제가 벤튼, 뭐 아비브, 코스알엑스 이런 쪽으로 넘어간 거거든요. 근데 이 초록색 셀퓨전씨는 은근히 모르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요거 요번에 이렇게 기획으로 나온 거거든요. 요거 좋은 점, 톤업 선크림인데 커버가 살짝 된다. 요렇게 색깔이 있습니다. 보이세요? 요거? 내 피부색하고 자연스럽게 어우러지죠. 요렇게 엄청 자연스럽게 톤업 되죠? 그리고 발림성도 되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처음 써보고. 요즘은 이렇게 선 케어 기능이 있는데 뭔가 색깔이 조금 들어간 것들이 확실히 많아졌어요. men's 쪽에선 비레디 트루톤 로션부터 다슈 men's 커버 로션, 오브제 로션에, 그리고 일반 브랜드 중에서는 이런 셀퓨전씨, 그리고 제가 요즘 되게 잘 쓰는 바이오힐보의 프로바이오덤 콜라겐 톤업 선크림. 얘는 올영세일 전에 샀었거든요. 얘도 마찬가지로 색깔이 요래요. 펴 바르면은 이렇게 내 살색처럼 어우러집니다. 촉촉해. 제가 그동안 유기자차, 무기자차는 저희 스토어나 일반 영상에서 제가 추천을 많이 드렸었는데 톤업 선크림 있죠? 그거를 좀 추천 안 드린 지 꽤 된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좋은 제품 딴 거 없나 하고 막 한 6, 7개를 넘게 막 이렇게 써보고 그랬는데 그 중에선 얘네 두 개가 제일 좋았다. 발림성, 촉촉함, 자연스러운 톤 보정, 결 커버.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남자분들은 화장한 티 나는 거 되게 싫어하잖아요. 자연스럽게 내 피부처럼 반톤 정도만 up되는 거, 딱 얘네 두 개가 그랬습니다. 촉촉하고 오래 유지되는 거 좋다 하시는 분들은 이 바이오힐보, 난 적당히 촉촉해도 되고 가성비가 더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셀퓨전씨. 형 지성용 톤업 선크림 없나요? 하면은 듀이트리의 어반쉐이드 안티폴루션 선 요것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거 바이오힐보 제품 나왔으니까 또 추가로 잠깐 하나 보여드리면은 바이오힐보의 프로바이오덤 3D 리프팅 크림 미스트 기획 세트. 그 중건성분들 달바 트러플 머시기 세럼 있잖아요. 그 촉촉한 거, 그거가 조금 비싸다 하시는 분들이 요걸로 갈아타셔도 괜찮다. 수부지 복합성 분들은 기름종이 하고 나서 약간 그 속건조가 느껴질 수가 있거든요. 그럴 때 그냥 미스트 한번 찹찹찹찹 뿌려주고 선크림을 다시 바르는 것도 굉장히 도움됩니다. 이거는 그냥 짧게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자, 이제 고기능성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닥터지 RTX의 인투 세럼 펩티샷, 비타민샷 요렇게 두 개. 한마디로 말하면 닥터지가 준비한 VT 리들샷의 타겟 제품. 근데 구매하려니까 생각보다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안 샀다가 올영 세일에 이번에 쟁였습니다.
리드샷처럼 정말 미세한 그 spicule 성분이 겉표면에 이제 상처를 조금 내는 거예요. 그리고 그게 상처가 아무는 과정에서 피부가 회복을 하고 재생을 하겠죠. 다른 점이 있다면 펩타이드와 레티날이 들어갔고 여기는 나이아신아마이드와 순수 비타민 C가 같이 들어있습니다. 강도는 리드샷 한 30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완전 따끔함이 아예 없다고 해서 없어요. 꽤 따가워. 그치만 못 바를 정도는 아닌 것 같고 개인적으로는 저는 리드샷보다 좋았던 게 발림성이 좋다. 이렇게 부드럽잖아요. 좀 더 세럼 타입에 가깝다 해야 되나? 촉촉하니 그냥 퍼스트 에센스처럼 써도 괜찮아서 비싼데 세일이라면 살만하다. 다음으로는 라네즈의 퍼펙트 리뉴 3X 시그니처 세럼. 되게 특이한 게 세 가지 제형이 이렇게 들어있다고 해요. 이렇게 되어 있는 스틱형에서 얘를 보세요. 쇽 하고 꺼내서 이렇게 세 가지 제형이 한 번에 나옵니다. 되게 좀 특이하잖아요. 얘를 이렇게 섞어줘가지고 요거를 얼굴에다 이렇게 바르시면 되는 거예요. 요거는 제가 쉽게 얘기를 드리면은 이니스프리 레티놀 시카 흔적 앰플의 고렴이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엄청 촉촉하고 수분기가 엄청 가득한 세럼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완전 여름용이에요. 완전 수분감 짱짱하고 뭔가 기존의 레티놀 시카 흔적 앰플처럼 난 엄청 센 레티놀 함량은 무서워. 근데 레티놀 특유의 피부결이 조금 매끈해지는 느낌과 그 영양감을 좀 보충해주고 싶어. 이제 나이도 먹어가는데 맨날 수분 세럼만 쓸 수 없잖아 하는 분들한테 딱 추천드리는 그런 겁니다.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비싸서 안 사다가 올영 세일이어서 샀습니다. 아주 마음에 듭니다. 다음 비비드로의 수분 필링 앰플입니다. 모공각질 기획전 요번에 저희가 잘 마쳤잖아요. 거기서 의외로 인기가 정말 많았던 게 더마메종 토너 요거거든요. 깐달걀 토너. 정말 순하게 그냥 화학적 각질 제거 해주는 건데 앰플 버전으로도 본인은 좀 써보고 싶다 하는 분들한테 추천드려요. 제가 알기로 요거는 PHA 성분이 좀 메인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순한 각질 제거 성분이 들어있는 필링 앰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향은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냥 약간 식초 냄새가 조금 나는데 사용감은 되게 좋았다. 엄청 가볍게 묽게 발리죠. 요것도 마찬가지로 다 여름용 타겟으로 나온 거라 그래요. 근데 애초에 각질 제거가 조금 같이 되는 앰플류가 별로 없어요, 생각보다 올리브영에. 근데 그 중에서는 리뷰도 되게 좋았고 저도 실제로 자극을 크게 못 느끼면서 잘 썼기 때문에 그래서 오히려 아침에 가볍게 수분 필링 해주기에 정말 괜찮은 제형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얘네 두 개를 같이 쓰시는 건 안 돼요. 그냥 둘 중 하나만 쓰시기 바랍니다. 1+1이라서 샀는데 그냥 단품이 당연히 더 싸더라고요. 단품 보이시면 단품 사세요. 다음으로 구달 어성초 히알루론 soothing 젤리 마스크입니다. 사실 올영 세일에서 마스크팩 안 사면 약간 손해보는 느낌이잖아요. 제가 지난달에 했던 파티온 마켓에서 마스크팩 구매하신 분들은 그거 잘 쓰시면 되고, 만약에 자기가 마스크팩 못 샀다 그러면 요거 추천드립니다. 저는 어쨌든 시트 마스크팩이 모델링 팩보단 자극이 간다라고 생각한 주의이기 때문에 적당히 쓰는 걸 좋아해요. 요거는 시트지인데 정말 포동포동하게 약간 쫀득쫀득해요. 정말 젤리 느낌처럼 말캉몰캉 포딩? 포동? 에센스도 이렇게 찐득하니 그냥 많이 되어 있죠. 요거 구달이 어성초 히알루론 라인으로 요번에 싹 바뀐 거거든요. 요 라인이 전부 다 괜찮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수분크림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브링그린의 모델링 팩 티트리 시카입니다. 요거 1+1으로 판매를 하고 있었고 바로 옆에 딱 경쟁 구도로 토리든 모델링 팩을 팔고 있더라고. 저는 사실 원래 토리든 모델링 팩을 되게 잘 썼어요. 브링그린은 올리브영 PB 상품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더 싸게 나왔더라고. 얘네 게 1+1으로 했는데 토리든 모델링 팩보다 요번엔 조금 더 이득이어서 사봤어요. 그리고 헤어플러스의 단백질 본드 앰플, 크림 타입에 좀 더 가까운 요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젖은 머리에다가 요거를 바르시고 나서 드라이를 하시면 되는 거거든요. 효능은 끝내줍니다. 머리가 떡지지 않을 정도로만 차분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남녀 모두 쓰실 수 있고, 요번에 헤어플러스께 할인율이 너무 좋게 나와서 사봤습니다. 저희 어머니랑 제 여자친구도 되게 잘 쓰고 있어서 두 분께 드리려고 샀습니다. 네, 마지막으로는 요거예요. 그 클리오 하이드로 메이크업 스펀지 오리지널 엣지. 근데 이거 왜 샀냐면은 저는 이제 요즘 메이크업을 무거운 메이크업을 잘 안 하게 되더라고. 아니면 촉촉하고 얇게 쓸 수 있는 쿨링감 있는 그런 쿠션, 요것도 이제 비레디랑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뭐 그런 거 위주로 쓰고 있는데, 아무래도 톤업 선크림 같은 거 쓸 때 남자분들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laughs> 바르는 분들 계신다고. 저는 항상 이렇게 말하지만 얇게 해가지고 한 겹 한 겹 레이어링 하는 거 좋아하잖아요. 그럴 때 좀 힘들면은 메이크업 스펀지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들도 프라이머나 메이크업 베이스나 선크림 같은 거 바를 때 다 퍼프로 해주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본인이 뭔가 좀 깔끔하게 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퍼프 같은 거 구매하시면 좋습니다. 올영세일 같은 때 퍼프를 구매하시는 게 이득입니다. 이런 거나 화장솜 이런 거 아시죠? 아무튼 오늘 이렇게 평소에 사긴 좀 아까워, 근데 세일 때는 사면 너무 좋아, 이런 것들 위주로 한번 알아봤습니다. 정말 그래도 나름 심사숙고해서 고르고 고르고 골라서 나온 제품들이고, 요 시기 아니면은 요렇게 핏할 수가 없다 이 제품은. 요런 것들 위주로 알아봤으니까 아무튼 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제 거 영상 캡처해가지고 올영 메이트 분들한테도 좀 여쭤봐 주시고, 혹시 다른 올영 꿀템들이 있으면 댓글로도 한번 좀 적어주십시오. 제가 다음 올영 세일 때도 적어주신 댓글 참고해가지고 또 제품 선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참고로 벤튼 선크림 마켓은 지금 기름종이랑 선쿠션이랑 같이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건 더보기란 한 번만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만 잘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이상 티벳 동생이었습니다.